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인 소식을 전하는 코인요정 김사랑입니다. 오늘 제가 베이비도지 코인베이스 상장 관련 정말 중요한 긴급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새해 선물까지 가져왔으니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주세요. 베이비도지는 작년 9월 바이낸스 상장으로 큰 주목을 받았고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상승빔을 쏘아 올렸죠. 그 이후로 많은 분들이 상장을 기대하고 기대하며 기다려왔습니다. 하지만 될 듯 말 듯 계속해서 호재는 들려오지만 딱 이렇다 할 소식은 아직 없었는데요. 제가 오늘 드디어 대박 소식을 찾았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현재 베이비도지 airdrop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 airdrop 이벤트에 새롭게 퍼피펀까지 추가가 되는데요. 그런데 현재 베이비도지 airdrop 이벤트는 홀더분들에 한해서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을 보유하고 있어야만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께 새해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베이비도지 airdrop 토큰을 무료로 1000개에서 10만 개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블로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010-9982-5723 번호에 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선착순으로 드리는 거니까 늦지 않게 빨리 연락 주셔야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절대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수량도 적지 않으니까 제가 드리는 무료 토큰 꼭 받아가셔서 공식 airdrop도 무료로 토큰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공식 airdrop에 관련해 어떻게 참여하여 수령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010-9982-5723 번호에 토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방법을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베이비도지 코인베이스 상장 도대체 언제 되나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코인베이스 상장 진짜 눈앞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코인베이스 공식 홈페이지인데요. 여기 암호화폐를 눌러 들어가 검색창에 베이비도지 코인을 치고 들어가 보니 이렇게 베이비도지 코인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 원래 상장 안 돼도 뜨지 않냐 하실 텐데 맞습니다. 원래 비상장 코인도 코인베이스에 검색을 하면 뜨게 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걸 제가 포착해냈습니다. 지금 여기 베이비도지 글자 위 상단을 보시면 아무것도 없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진을 한번 주목해주세요. 이 코인은 베이비도지 같이 비상장 밈코인 중 하나인 캣 인 어독스 월드 뮤코인인데요. 똑같은 방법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왔을 때 이름이 경고문 하나가 떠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내용은 캣 인 어독스 월드 코인은 거래할 수 없다 라는 내용인데요. 원래 내에서 검색했을 때 비상장 코인들도 검색은 되지만 항상 이렇게 위에 거래할 수 없다 라는 경고문이 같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베이비도지도 같은 경고문이 항상 떠왔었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베이비도지 화면에서 이 경고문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서 제출, 긍정적으로 검토 중 이런 정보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게 다 허황된 추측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대형 호재들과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는 등 상장 임박을 기대하고 있던 베이비도지였는데 이제 코인베이스 상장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 상장이 된다면 베이비도지는 정말 엄청난 상장빔을 맞게 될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코인베이스 상장 전 미리 준비를 해서 엄청난 상장빔 제대로 맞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정말 눈앞 현실로 다가온 것 같다고 해도 언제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래 세력들이 어떤 타이밍에 포착될지 스스로 혼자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여기서 제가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매매타점 검색기입니다. 우리가 매수 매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래 세력들의 매집력 파악입니다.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급등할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면서 파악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열심히 검색해서 이런저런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는 걸 텐데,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거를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24시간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면서 보고 있기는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알아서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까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 여러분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써보시라고 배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절대 어떠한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께 바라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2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전부 배포해 드릴 테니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요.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2025년이 엄청난 불장일 거라고 다들 예상하는데 이럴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바짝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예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고요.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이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당당하게 한번 써보시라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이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세요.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생각이고요. 대신 한번 사용해보시고 수익 톡톡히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배포하고 2월부터는 판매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특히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무료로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2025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